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조폐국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낼 수 있는 코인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비트코인 굉장히 잘 올라와주고 지금 구간 약간 조정받고 있는데 충분히 가격 조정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 고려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코인이 어떤 건지 바로 말씀드릴 거니까 집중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 제 계좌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자, 현재 보유 종목들 잘 올라가지고 있고 수익 보신 멤버분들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 신규 종목 또한 꾸준히 매수하고 있고요. 우리가 급하게 투자만 하지 않으면 수익은 무조건 챙겨갈 수 있어요. 비트 상황 또한 현재 좋기 때문에 수익 챙겨갈 수 있을 때 확실히 챙겨가시고 여러분들께서 어려워하시는 종목 선정, 매수 매도 타이밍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투자해서 수익 챙겨가실 분들 하단 댓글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종목 추천부터 대응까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도 편하게 물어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2년 넘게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보여드렸다시피 우리는 충분히 꾸준한 수익 가져갈 수 있어요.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하는 코인 바로 디카르고입니다. 디카르고 같은 경우에는 저 또한 현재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일봉부터 보시게 되면 들어갈 이유가 여기서부터 보이기 시작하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박스권 구간에 있는 거 굳이 하단 구간에 매매할 필요 없다. 올라가는 거 보고 그 이후에 잡아도 늦지 않다 말씀을 드렸었죠. 자, 지금 여기서 특이점은 이 전고점을 돌파했다는 데 있습니다. 이 바닥 구간에서 바닥은 잘 다졌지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았었고, 하지만 최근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해주고 이 전고점을 돌파한 후 눌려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21선이 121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나와주었고요. 4시간 봉은 초반에 정배열을 만들고 지금 조정받고 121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장기 분봉도 좋지만 1시간 봉, 30분 봉도 같이 보시면 더더욱 좋다고 말씀드렸죠. 1시간 봉에서 보면 일단 조정이 나올 때는 1시간 봉에서 이렇게 가격이 이평선 아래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격이 싸다고 무작정 잡는 게 아니라 우리가 충분히 기간 조정을 거쳤는지 또는 반등할 수 있는 타이밍이 생긴 건지 그것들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시그널을 주는 게 요 바로 이평선이라는 거예요. 자, 이평선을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급하게 조정이 내려왔을 경우에는 가격이 이평선 아래로 떨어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평선들끼리도 이렇게 이격이 벌어져 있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지금 가격이 이평선 위로 올라왔을 뿐만이 아니라 이평선들이 수렴하고 다시 한번 정배열 초입 만드는 그런 신호가 떴다라는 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즉 4시간봉 일봉에서는 벌써 정배열이 만들어졌고 이평선 지지되는 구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한 타점은 30분봉과 1시간봉에서 우리가 잡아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일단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만약에 이평선을 한 번 더 깨고 내려온다 하더라도 지지대 구간 지지해주고 박스권을 친다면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너무 급하게 매매할 필요 없이 천천히 대응해도 무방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또한 올라올 만큼 잘 올라와 주었기 때문에 뭐 기간 조정이라든지 가격의 조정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타이밍이라서 여러분들 조금은 더 안전하게 돌다리도 한 번 더 두들겨보고 건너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 혼자 대응하실 필요 없습니다. 하단 댓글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가, 매도가, 종목 대응 다 한 번에 도와드릴 거니까 같이 매매하시면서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때까지 실력도 없는 리딩방 들어가서 고생들 많이 하셨을 건데 저희 같은 경우 딱 일주일만 지켜보시면 수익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들어와서 마음 편하게 기다려주시면 되겠고요. 코인 시장이 끝난 날까지 저 조폐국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짧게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